안태규입니다.
먼저 화이팅 어떻게 어떤 구호로 하셨는지.
어, 다시 한번, 한번 보여드릴까요?
한번 재연을 해드려도 될까요?
<laughs> 저희가 실제로 무대에서 뒤에서 항상 어떻게 준비하는지.
어, 어, 네, 보여주세요.
한, 한마디 한마디.
오케이, 오케이. 자, 어, 오늘도 화이팅 하자고.
아래로 크게.
자, 둘, 셋! 화이팅!
어, 되게 별거 없었네요. <laughs> 아, 아래로밖에는 <laughs> 특별한 메시지는 아래로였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그날 그날 위로 하는 날도 있고 아래로 하는 날도 있고.
그날 그날 정하는데
네, 맞습니다.
예, 예.
보통 아래로 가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특별히 뭐 메시지를 넣을 생각은 없으신
어, 예.
약간 화이팅 있는 목소리가 맞습니다.
목소리가 <laughs> 충분한 답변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마, 네.
그리고 멤버 전원이 메인 프로듀서 역할을 하시니까 어떤 점을 제일 이번 이피에 중점을 두셨는지 물어봐 주셨거든요.
음, 편성현입니다. 어, 저희가 이제 모든 곡들을 다 작사, 작곡, 편곡으로 참여를 했는데 되게 음, 일단은 저희가 음원 녹음을 먼저 한 게 아니라 곡을 써서 라이브를 먼저 했거든요. 공연을 하고 그래가지고 그, 공, 그 공연 때 그 마음과 그 메시지와 이런, 이런 것들을 되게 완성된 베스트 버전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디테일들과 그리고 이 메시지에서 이 메시지에 담긴 그 숨은 이 마음들 이거를 잘 담으려고 되게 했습니다.
혹시 도와주고 싶으신 분 있으시면 예, 도와주셔도 됩니다.
편하게 도와주셔도 됩니다.
네, 안태규입니다. 어, 정말 성현이가 말했던 대로 어, 녹음 부스에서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이렇게 녹음을 했었고요. 열 시간, 뭐 열한 시간 꼬박 작업도 하고 어, 밤새서 같이 모여서 작업하기도 하고 했는데 어, 그런 믹스나 마스터링하는 과정들이 저희한테 아직 익숙한 과정이 아니어서 굉장히 힘들었던 부분들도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같이 고생했었는데 어, 그렇지만 처음 이렇게 해보는 만큼 너무 재밌게 해서 준비를 잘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좋았습니다.
네, 충분한 답변이 되셨다면 다음 질문 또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이쪽에 한번 네, 아 이쪽, 이쪽 먼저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음에 바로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 오센 장우영 기자라고 합니다.
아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데뷔 축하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저 두 가지 질문이 있는데요. 먼저 요즘에 밴드 붐이 좀 있는 가운데 신인 밴드 탄생이 좀 많이 반가운 것 같아요. 이 밴드 붐 대열에 합류하게 된 소감과 함께 드래곤포니가 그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 포부가 좀 듣고 싶고요. 두 번째는 이제 드래곤포니의 롤모델이 있으면 누군지 궁금하고 그 이유도 함께 좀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KoGanghun입니다. 그 이제 첫 번째 질문 먼저 답변 드려보자면 밴드붐이라는 것 자체가 저희한테 굉장히 좀 감동적이고 너무나 힘이 되는 말이어서 그 상승세에 저희가 잘 합류해서 그 밴드붐의 어떤 윤활유 같은 역할을 좀 하면서 저희도 같이 잘 성장해 나아가고 싶은 마음입니다.
네, 안태규입니다. 어, 밴드붐이라고 하는 그 말이 이제 아무래도 밴드 음악을 열심히 오랫동안 지켜주신 선배님들 덕분에 이렇게 말이 생긴 것 같은데요. 그 덕분에 저희도 조금이나마 주목을 받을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또 감사한 마음입니다.
네, 선배님 덕분에 생긴 밴드붐의 윤활유가 되겠다 이런 말씀 해주셨고 다음 질문이 어, 롤모델이 있다면 또 답변해 주시죠.
네.
네, 권세혁입니다. 어, 저희 롤모델은 영국 밴드의 콜드플레이 선배님인데요. 어, 그 콜드플레이 선배님들의 음악과 어떤 가사의 메시지들이 대중뿐만 아니라 밴드 팬들 그 경계 없이 그 모든 분들께 좋은 영향을 주신다고 생각해서 저희도 그런 점들을 본받고 싶고요. 네.
네, 그리고 안태규입니다. 어, 그리고 지금 옆에 계신 고영배 선배님의 소란 밴드도 저희의 어떤 음악 하면서 같이 성장기에 있었을 때 어, 저랑 세혁이 같은 경우는
아 제발. 아, 아, 예, 예. 네.
커버곡
고등학교 시절에도 이렇게 커버하기도 하고,
어. 아, 아
리코타
네, 또
감사합니다. 아, 그 노래.
치즈 샐러드.
굉장히 또 밴드를 꿈꿔왔던 그런 역할이 되어주셨는데요.
아 예. 예. 네.
네, 오늘 이렇게 또 도와주시고 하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능하면 이 부분 대서특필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어, 다 말씀해 주셨을까요? 네, 좋습니다. 또 아까 어, 손 들어주셨던 기자님께
안녕하세요. 스포티비 뉴스 정혜원입니다. 데뷔 축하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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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질문 두 개 있는데 지금 안테나에 좋은 선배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페퍼톤스 외에도 또 조언 들은 게 있는지 궁금하고 또 안테나 신인 밴드라는 수식어가 멤버들한테 어떤 의미인지도 궁금합니다.
네, 안태규입니다. 첫 번째 질문 먼저 다, 답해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저희 회사에 많은 선배님들이 계시지만 저희에게 가장 많은 조언을 해주시는 거는 아무래도 대표님이셔가지고 저희 또 선배님이십니다. 그래서 제가 기억나는 말씀이 있어가지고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대표님께서는 저희에게 해주신 말 중에 어, 항상 음악할 때는 프로답게 해라. 그리고 두 번째로는 모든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라. 그리고 셋째는 관객이 한 명, 두 명이어도 그 첫 번째, 두 번째를 항상 지켜라 라는 말씀을 해주셨던 게 또 기억이 납니다.
유희열 대표님 선배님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좋습니다.
맞습니다.
또
네, 고강훈입니다. 저는 정재형 선배님께서 좀 기억에 남는데요. 그 저희 음악 들려드리니까 이제 좋은 말씀, 칭찬도 많이 해주시고 또 이런 좀 다른 장르도 한번 들어보는 거 어떻냐 할 또 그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저희 참고할 만한 음악도 많이 추천해 주셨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네, 안테나 신인 밴드라는 수식어의 의미를 또 여쭤봐 주셨거든요.
어, 네, PyunSunghyun입니다. 저는 안테나 신인 밴드가 저희여서 너무 행복합니다. 네, 네. 아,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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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요.
아, <laughs> 예. 네.
네, 그 저희가 버스킹을 홍보할 때 전단지를 나눠드리면서 드래곤포니입니다 하는 것보다 밴드 드래곤포니입니다 하는 것보다 안테나 신인 밴드 드래곤포니입니다 하면 하면은 말씀드리면 되게 관심, 관심도 더 가져주시고 되게 약간 안테나 이렇게 음악성도 되게 뛰어나겠구나 기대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서 되게 부담도 됐지만 되게 감사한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습니다.
아, 실제로 데뷔 전에 버스킹 공연을 하면서 전단지까지 직접 이렇게 나눠드리면서 인사를 하셨어요.
네, 네.
어, 근데 그때 그냥 드래곤포니입니다 하지 않고 안테나 신인 밴드 드래곤포니입니다 이렇게 말을 했을 때 훨씬 더 에, 효과도 좋고 기대를 많이 해주시는 걸 느꼈다.
홍보 효과가 좋죠. 네, 맞습니다.
예, 좋습니다. 어, 충분한 답변이 되셨다면 예, 앞에 어, 아, 이쪽에 죄송합니다. 바로 다음에 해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한국일보 홍예민 기자입니다. 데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세 가지 질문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그 아까 밴드붐 이야기가 잠깐 나왔는데 많은 밴드들이 지금 조명을 좀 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본인들만이 가진 차별점, 음악적 차별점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하고, 좀 많은 가수들이 또 청춘이라는 키워드를 많이 노래하고 있는데 보니까 청춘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이야기할 예정이라고 하셔서 본, 어, 드래곤포니가 노래하는 청춘은 좀 어떤 매력이 담긴 청춘의 형태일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또 마지막으로 앞서 소규모 공연장이나 대형 페스티벌 등 좀 많은 무대에 서셨잖아요. 그게 이제 신인으로서는 조금 이례적인 많은 경험이 됐을 것 같은데 이 같은 경험이 본인들이 이제 데뷔하는데 좀 미친 영향이 있다면 어떤 것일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편성현, 편성현입니다.
네.
우선 첫 번째 질문에 대답을 드려보자면, 네, 어, 일단은 저희, 저희 네 명이 각각의 프로듀서로서 딱 다 가, 다른 개성의 작업 스타일과 음악 스타일과 작업 방식이 다 달라요.
드래곤포니의 차별점 여쭤봐 주셨죠?
그래가지고 이것들, 이것들을 이렇게 합치면서 되게 좋은, 좋은 하나를 뽑아내기 위해서 다 같이 이렇게 힘쓰고 하면서 빈티지함과 모던함을 되게 잘 섞어서 저희만의 색깔로 써보려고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어, 네 명의 프로듀서가 다 섞어가지고 빈티지함과 모던함. 그러면 누가 좀 빈티지한 걸 잘하고 누가 좀 모던한 걸 잘해요?
특히 강훈이가 빈티지한 옛날
아,
고강훈입니다.
음악들을 좋아하고요.
네.
저랑
다른 세 분은 좀 모던한 편?
어, 생-
네, 다 다르긴 한데 그래도 그런 편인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또 여쭤봐 주신 게 다, 많은 밴드들이 또 청춘에 대한 노래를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드래곤포니가 말하는 청춘에 대해서 여쭤봐 주셨거든요.
네, 권세혁입니다. 어, 저희의 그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희의 캐치프레이즈가 불완전한 소년들의 뜨거운 음악인데요. 어, 저희가 앞으로 어떤 음악을 하게 될지 저희도 잘 모르긴 하지만 어, 지금 그 청춘의 시- 실제 청춘의 나이대를 지나고 있는 저희여서 각자가 가지고 있는 어떤 불완전한 뭐 장단점들이 다 다른데 저희 네 명이 이제 서로 채워주면서 앞으로 더 완성, 더 완전 완벽해질 순 없겠지만 그 완전해지는 그 과정의 이야기를 앞으로도 계속 담을 예정이고요. 그래서 그 과정을 보시면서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시고 또 위로도 받으시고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데뷔 전에 하셨던 크고 작은 공연들 그 경험이 미친 영향을 여쭤봐 주셨습니다.
네, 고강훈입니다. 이제 데뷔하기 전에 공연을 할 수 있는 기회 자체가 많진 않은 것 같은데 저희가 해서 이제 좀 얻은 것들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은 뭔가 어떤 음악을 선보였을 때 관객분들께서 가장 잘 즐겨주시고 좋아해 주시는지를 좀 미리 잘 경험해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직 터득하진 못한 것 같고요, 완벽하게. 네, 그렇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충분히 답변이 되셨다면 아까 맨 앞에 네, 이쪽에 계셨던.
네, 안녕하세요. 저 연예투데이 뉴스 이은진 기자고요. 음악 잘 들었습니다. 오랜만에.
감사합니다.
<laughs> 이 자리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었으면 뭐 어디 펜타포트 이런 데 와 있는 줄 알았어요. 너무 신나게
어휴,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재밌게 네, 잘 봤습니다.
영광입니다.
잘 들었고요. 그리고 뭐 밴드라는 게 저, 저도 동아리도 하고 밴드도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러니까 보면 지금도 보면은 세계적으로도 그런 것 같아요. 보면 항상 이렇게 왜 성인이 다 되어 있는 실력자들 있잖아요. 그분을 포지션으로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뽑아서 밴드를 만들면 뭐 굉장히 훌륭한 밴드가 나오겠죠. 그거는 뭐 누가, 누가 해도 이상하지 않을 그림, 이상하지 않을 실력, 뭐 그런 음악을 보여주는데 사실 이렇게 뭔가 학창 시절에서부터 뭔가 같이 해왔다거나 알고 있다거나 지인이든 친구든 간에 그러니까 뭔가 그렇게 쌓여있는 그 뭐 우정이라고 해야 할지 뭔가 하여튼 그런 것들이 좀 있는 끈끈함이 있는 그룹들이 사실 보면 감성이나 이런 것도 좀 다른 것 같고요. 이게 좀 쫀쫀한 그 케미도 좀 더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좀 밴드도 수명도 좀 더 오래 가는 것 같고 좀 그런 게 있어요. 대표적으로 또 세계적인 밴드들도 또 그렇게 있는 경우들도 많고요. 그래서 어, 오늘 음악 들으면서도 굉장히 기대가 좀 되고 뭐 용띠와 말띠 해서 뭐 이름 만들었다는 <laughs> 것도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런 면에서 아까 뭐 그 다른 밴드와의 차별화도 얘기가 잠깐 나오긴 했는데 그런 면에서 우리 이렇게 학창 시절도 같이 했고 지금까지도 같이 하면서 뭐 희노애락을 같이 겪으면서 있었던 그런 게 쌓여있는 우리의 음악이 어떻고 우리 밴드는 어떻게 앞으로를 보여주게 될까 뭐 이런 것도 좀 궁금하고요. 본인들이 특히 생각하는 아 이래서 우리 이렇게 우리 이 멤버가 이래서 좋아. 올해부터 알고 있었던 친구들이다 보니까 밴드 하다 보니 이거 좋더라. 뭐 이런 거. 아니면 아 우리 너무 잘해서 이건 좀 별로야. <laughs> 너 이런 거 좀 고쳐봐. 뭐 이런 게 있다든지 그런 것도 좀 궁금합니다.
멤버 간의 서사와 또 친분이 있는 사이다 보니까 생긴 일들에 대해서 여쭤봐 주셨습니다.
예, 고강훈입니다. 아까 이제 성현이가 답변 드렸다시피 저한테 고등학생 때 지나가던 말로 밴드 해보자 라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연장선이라고 생각하면 할 수 있어가지고 좀 지금까지 그 인연이 잘 이어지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앞으로 솔직히 아직 서로의 모든 점들을 다 알진 못할 테니까 앞으로 더 서로 잘 알아가면서 음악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다 스타일이 조금씩 달라서 그것도 잘 어떻게 합쳐가면서 더 단단하게 보여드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그리고 권세혁입니다. 어, 밴드라는 게 뭔가 그 멤버 한 명 한 명의 그 포지션마다 어, 그 개성이 되게 다르고 그게 합쳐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는데 어, 그래서 저희는 고등학교 때 뭐 합주조나 이런 것도 같은 조였고 그래서 그 시간이 긴 만큼 합도 굉장히 잘 맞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의 어떤 저희만의 그 손맛들을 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연주 멤버인 세 분은 오랫동안 또 그렇게 동창이기도 하고 맞춰온 서사가 있는데 태규 씨는 그럼 이번에 새로 친해지시게 된 거잖아요.
맞습니다.
많이 네 명 다 친해지셨나요?
네, 안태규입니다. 어, 아마 제가 확실하게는 제가 마지막으로 합류했다 보니까 원래 이 친구들은 본인들끼리 미리 끈끈해져 있던 <laughs> 상태였어가지고 어, 뒤늦게 합류한 만큼 저도 뭔가 더 존중하고 같이 알아가려고 했었는데 오히려 먼저 저한테 다가와 줬고 굉장히 빠르게 적응할 수 있었고 그래서 금세 사실 뭉쳐가지고 같이 작업도 하고 할 수 있었거든요.
그니까요. 예, 예. 아, 아.
그래서 이제는 너무 둘도 없이 소중한 친구들이고 그렇습니다.
네, 그렇다고 합니다. 어, 분위기가 너무 좋게 질의응답이 잘 되고 있는데 아쉽지만 시간 관계상 마지막 질문 하나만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 앞에 계신 기자님께 마이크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조이뉴스 이십사 이미영 기자입니다. 네, 데뷔 축하드리고요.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데뷔 전에 그 공식 에스엔에스 팔로우 수 이만이랑 단독 콘서트, 아, 단독 공연 관객 오백 명 돌파를 해야 데뷔를 할 수 있다는 미션이 있었는데 그 미션을 성공했을 때 마음이 어땠는지, 또 콘서트를 했을 때 좀 소감이 어땠는지 궁금하고, 어, 크레딧에 아까 드래곤 포니로 통일해서 올리신다고 하셨잖아요. 좀 그 이유가 뭔지, 좀 앞으로 갈등이 없을 거라고 확신하시는지 <laughs> 궁금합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하나 더 하자면, 뭐 옆에 선배님도 계시지만 앞으로 어떤 밴드가 되고 싶은지 좀 궁극적인 목표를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어. 네, 따뜻한 목소리로 굉장히 날카로운 질문 해주셨거든요.
네, 먼저 안태규입니다. 어, 첫 질문 먼저 답을 해보자면요.
데뷔 미션에 관한 질문이었죠.
네, 맞습니다.
네.
어, 아무래도 이만 팔로워와 오백 명 공연을 모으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었어서 굉장히 처음에는 막막하게 다가왔었는데요. 어, 정말 많은 분들께서 관심 가져주시고 어, 이렇게 해서 성공했었을 때 처음으로 저희가 그 소식을 듣고 나서 굉장히 꿈꿔오던 순간이었다 보니까 그게 정말 확정되는 순간이었어서 굉장히 어, 뭉클하기도 하고 뭔가 한편으로는 좀 어, 되게 걱정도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시작을 이제 진짜 하게 됐고 하다 보니까 많은 불안한 마음들도 있었는데 그래도 지금까지 오면서는 또 같이 있다 보니까 더 열심히 준비할 수 있었고 첫 콘서트를 했을 때도 저는 이제 울었는데요. 어, 그 눈물도 뭔가 저한테는 되게 행복하고 감사한 기억으로 남아 있어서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야겠다, 더 잘해야겠다라는 마음을 갖게 됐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질문을 대답 드려보자면, 어, 네, 맞습니다.
네. 크레딧을 통일한 이유와 네.
어, 일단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 네 명의 개성이 각자 다르고 어, 되게 개성이 좀 뚜렷한 편이라서 그것을 합치는 과정에 계속 있었는데, 저희끼리 얘기를 많이 해봤을 때 분명 뭐 어떤 한 곡과 어떤 한 곡을 이끌어가는 사람들이 있긴 하지만 그걸 디벨롭 시키는 과정에서 모두의 아이디어가 들어가고 또 그렇게 했을 때 저희의 각자 다른 개성이 합쳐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어, 어떻게 보면은 그 팀이 되어가는 과정 중 하나라고도 생각하고요. 네, 그게 오히려 저희 밴드의 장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네. 강훈 씨도 네.
네, 그리고 KoGanghun입니다. 마지막 질문, 궁극적인 목표 말씀드려보자면 저희 이제 데뷔 초, 데뷔 처음임에도 불구하고 국내 페스티벌 측에서 찾아주시고 있다고 들었어요. 너무나 감사한데 이제 이 기세를 몰아서 정말 나중에는 해외 페스티벌 롤라팔루자나 글라스톤버리 <laughs> 같은 곳에 헤드라이너로 등극하는 그 날이 오기를 정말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큰 해외 페스티벌에 서는 것을 또 궁극적인 목표로 말씀해 주셨고요.
네, 권세혁입니다. 그리고 저희 지금 멤버들과 큰 뭐 어떤 많은 일들이 있겠지만 잘 이겨내고 저희가 다 할아버지가 될 때까지 밴드를 하는 게 저희 꿈입니다.
네, 좋습니다. 충분히 답변이 되셨다면은 아쉽지만 어, 질의응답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 다 같이 일어나서 인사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래곤포니의 데뷔 쇼케이스를 이제 마칠 시간이 다가왔는데요. 어, 많은 분들의 기대와 관심을 받고 있는 신인 밴드입니다. 밴드로 활동한다는 게 정말 재밌기도 하고 어려운 일도 많고 우리 기자님이 질문하신 것처럼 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생길 수 있는데 어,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음악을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엄청나게 실력 있고 하시니까 정말 멋지게 잘 해나가지 않을까 저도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고 앞으로의 행보 여러분들 기자님들과 함께 같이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페스티벌 말씀해 주신 것처럼 가을에 있는 페스티벌에서도 아마 많이 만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좀 더 지나면 해외 큰 페스티벌에도 드래곤포니의 이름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짜 시작을 앞둔 드래곤포니에게 기자님들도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마지막으로 한 곡 더 들려드리기 전에 어, 멤버들의 오늘 쇼케이스 마친 소감 어, 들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해주시고 태규 씨가 마지막으로 다음 곡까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고강훈입니다. 우선 오늘 오후 여섯 시에 드래곤포니의 첫 데뷔 앨범이 드디어 공개되는데요. 그 시작을 이제 함께 해주시기 위해서 여기 귀한 발걸음 해주신 기자님들께 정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오랜 시간 열심히 준비한 앨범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드래곤포니 음악 열심히 하는 밴드로 기억해 주신다면 정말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PyunSunghyun입니다. 어, 어,
예.
애가 아, 아, 아니, 네, PyunSunghyun입니다.
끝날 때 안녕하십니까를 예, 인상적이네요. 네. <laughs>
<laughs> 네, 우선 되게 오늘 떨렸는데 저희, 저희 앨범을 홍보할 수 있는 이런 소중한 기회가 저희한테 주어져서 너무 감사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많은 분들께 공감, 공감과 위로 드릴 수 있는 음악 열심히 오래오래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PyunSunghyun 씨였고요.
네, 권세혁입니다. 어, 저희끼리 늘 다짐하는 게 있는데 정말 무대 잘하는 밴드다라는 말을 꼭 들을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태규입니다. 어, 오늘을 기점으로 이제 드디어 데뷔했다가 아니라 이제 앞으로 더 시작이니까 이제부터 시작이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어, 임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를 알릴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공연, 페스티벌, 방송 등등 네, 매 순간 최선을 다할 예정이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곡으로 어, 저희는 꼬리를 먹는 뱀이라고 하는 곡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어, 오늘 기자님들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고 수록곡 무대를 말씀해주신 꼬리를 무는 뱀 이 노래를 마지막으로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밴드는 또 하나니까 저희 한 팀처럼 끝 인사를 같이 하도록 할까요? 지금까지 저는 밴드 소란의 보컬 고영배였고요.
지금까지 드래곤포니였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